거기 아니고 저기. By ing 뭐뭐 함으로써. Improving 개선함으로써, 향상시킴으로써. 뭐를 향상시키냐면 accessibility면 접근성이거든. 뭐의 접근성? Of the workplace 일터로의 접근성. For workers 노동자를 위한 일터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킴으로써. That부터 반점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at. 근데 어떤 노동자들? R V, are typically 일반적으로 at a disadvantage 불리한 위치에 있는 in the labor market 노동시장에서 노동시장에서 일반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는 노동자들을 위한 일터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킴으로써. 한번 끊어주고 에이아이는 주어, can 동사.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다. 뭐를? inclusiveness면 포괄성. in the workplace 일터에서의 포괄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한번 끊어주고 에이아이 powered가 뒤에 assistive 꾸며주지. 에이아이 powered 동력의 assist 그 보조 device 장치. 에이아이 동력의 보조 장치들이 근데 to aid 돕다, 돕기 위한 뭐를? workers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에이아이 동력의 보조 장치들이 with visual 시각, speech 발화 말하는 거 또는 hearing 청각, difficulty 장애를 가진 동사 are 장애가 있는 노동자들을 돕기 위한 에이아이 동력의 보조 장치들이 동사 are becoming 되고 있다. More 더 widespread 더 널리 널리 보급되다. 더 널리 보급되고 그 다음에 improving 또 향상시키고 있어. 반점 다음에 ing니까 현재 분사지. 현재 분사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향상시키면서 the access to 뭐뭐에 대한 접근을 향상시키면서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and the 그리고 quality 질 of work니까 노동의 질도 향상시키고 있어. For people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근데 어떤 사람들? With가 앞에 꾸며주지. Disability 장애를 가진 애들한테 에이아이가 되게 좋은 거야.
For example, 예를 들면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speech recognition이면은 이게 말을 인식하는 거거든. 어려운 말로 구음, 구음, 말 인식. 어, 잠깐만. 얘들아, 이거 그냥 그대로 해석하는 게 낫겠다. 스피치 발화, recognition 인식, 발화 인식 솔루션 해결책. 발화 인식 솔루션이나 for people 그 사람들을 위한, 어떤 사람들? with가 앞에 꾸며줘. Dysarthric voice면은 잠깐만, live captioning 되게 전문적인 용어 나오네. For deaf, hard of hearing, of can pass. 얘들아, 이거 지금 동사가 어디냐면 구음장애가 있는 해결책. 음... 뒤 밑에 맨 밑에 저기 그 can facilitate 보여? facilitate 이게 동사거든? 그러니까 speech부터 can 앞에까지가 다 주어야. 이렇게 길 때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하는 게 되게 좋아. 겁나 길지 지금. Speech부터 people까지 가로 쳐놓고 얘네가 다 주어고 can이 동사. Can 일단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용이하게 할 수 있다. 그럼 이제 앞으로 가볼게. Hard of hearing 듣는 게 어려운 사람이래. 난청이지, 난청. 난청 people 난청인. 난청인을 위한. 그 다음에 이제 deaf는 청각장애인, 아예 안 들리는 애들. 난청인 그리고 청각장애인을 위한 시스템. 근데 어떤 시스템? 라이브 실시간 captioning 자막 시스템. 그 다음에 dysarthric voice면은 말 잘 못 듣는 사람들이야. 이 요게 구음이래. 구음. 구음 장애. 근데 이거 옆에 가로 열고 말 잘 못하는 구음 장애. 말 잘 못하는 사람들.
구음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아까 발화인식 솔루션 이런 거. 이런 게 다 지금 시스템인 거지. 그게 동사 can facilitate 용이하게 할 수 있어. 뭐를? communication 의사소통을. 이제 장애인이랑 의사소통이 잘 되는 거야, 이제는. 말이나 청각장애인들이랑 에이아이 때문에. 근데 어 with 누구랑? 일단 colleague 동료. 동료들과 의사소통 되게끔 됐고 그 다음에 access to job 직업에 대한 접근성도 facilitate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거지. wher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where는 관계부사잖아. 그래서 뒤에 완전한 절오고 그 앞에 있는 job에 대한 부연 설명이야. 그 job 직업에서 interpersonal 그런 대인 communication 의사소통이 is v, 어, necessary 필수적인 대인 의사소통이 필수적인 그런 직업에서 접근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 에이아이는 주어, can 동사, also 또한 enhance 강화시킬 수 있어. 뭐를? The capability 능력을. 근데 어떤 능력? low skilled가 뒤에 꾸며주는 분사지. 저숙련, 숙련 덜 된. 저숙련 workers, 노동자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with potentially 잠재적으로 positive 긍정적인 effect 영향과 함께 on their wage 그들의 임금과 돈 그리고 커리어 경력 prospect 전망에 잠재적으로 긍정적인 영향과 함께 저숙련 노동자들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에이아이 완전 좋네. 에이아이의 주어 capacity 능력은 to가 앞에 꾸며줘. 근데 어떤 능력? 일단 translate 번역하는 능력. written이니까 문자. 그리고 spoken이면 음성, word, 언어. 문자와 음성 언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하는 in real time이니까 실시간으로 번역하는 에이아이 능력은 동사 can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어. The performance 수행을. 어떤 수행? non-native니까 비원어민. 원어민, 비원어민 스피커. 비원어민 이게 자체가 어쨌든 요 수행을 향상시킬 수 있다. In the workplace 업무 상황에서. 그 다음 moreover 연결사 네모하고 게다가 recent 최근에 development 발전은 에이아이 powered 또 에이아이 동력의 text generator 생성기의 발전은 동사 can instantly 즉시 Improve 향상시킬 수 있어. 또 수행을 저숙련 individual 개인의 수행, 수행을 in domain 영역에서. 어떤 영역? Such as 뭐와 같은 영역? 앞에 꾸며주지. Writing 글쓰기, 코딩 또는 뭐 customer service 고객 서비스와 같은 영역에서 저숙련, 숙련이 덜 된 개인들의 수행을 즉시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빨로 뭔가 좀 잘할 수 있는 거지. 답이 사 번. 임팩트 영향력. On supporting workers with with가 앞에 workers 꾸며줘. disadvantage 불이 이점을 가진, 그러니까 불리한 점을 가진 노동자들을 지지함에 있어서, supporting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의 영향. 이렇네요. 주제 적어서 보내줄게.